오월 이십칠일 서산지역 주택가 상가는 네 건이 진행되며 이천이십삼 타경 오사육일오 근린시설은 신축임에도 관리 소홀로 사진과 달리 부실한 점은 있지만 목적에 맞는다면 현재 최저가는 충분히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며 이천이십사 타경 일사팔구 동문동 다세대 주택은 신축한 지 사십 년 가까이 되기에 가치는 떨어지지만 이 지역은 상업지역이라 입찰할 수도 있는 물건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 오삼사공사 금호 어울림은 최근 실거래가가 이억대 초반이지만 경매 물건은 저층이라 일억대인데 최저가를 보면 외곽이라 입찰자는 많지 않겠지만 신축이라 실거주 위주로 입찰할 것 같네요. 오월 이십칠일 서산지역 오피스텔 경매 물건은 여섯 건이며 여섯 건 모두 수익률은 높지만 외곽이라 지난 경매를 참고하며 채권자가 아니면 입찰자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월 이십칠일 서산지역 임야 경매 물건은 다섯 건이며 다섯 건 모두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유찰될 것 같네요. 오월 이십칠일 서산지역 농지 경매 물건은 일곱 건이며 이천이십이 타경 오칠일칠사 중앙리 농지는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으나 대여금 상환 채권이라 매각 부동산과 관련성이 없어 보이는데 점유관계 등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으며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도로에 닿기에 목적이 있으면 입찰할 수 있으며 나머지 물건은 농지로 본다면 최저가가 높아 유찰될 것 같아요. 오월 이십칠일 당진 지역 유찰된 경매 물건은 스물두 건이며 용도별로 입찰 여부를 중심으로 설명해 볼게요. 오월 이십칠일 당진 지역 주택과 공장은 다섯 건이며 이천이십이 타경 일구구칠 공장은 이십사 년 칠월엔 낙찰되었으나 불허가가 되어 다시 경매로 나오는데 최저가를 보면 이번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삼 타경 이구오구 근린주택은 과거엔 지가가 높았지만 현재는 용도가 없기에 가치는 떨어지며 주택도 낡아 감정가는 많이 높게 현재 최저가도 높은 것 같네요. 이천이십사 타경 일오오칠 신성 미소짐 아파트는 최근 실거래가가 일억대 중후반인데 경매 물건은 저층이라 최저가 정도로 낙찰되거나 유찰이 예상되며 나머지 물건을 보면 두 건 모두 건축 중 중단되어 등기만 났기에 불법 건축물이라 이 물건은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입찰이 어려울 것 같아요. 오월 이십칠일 당진 지역 임야 경매 물건은 여섯 건이며 요즘 임야의 경우 시내 근교 등 특별한 물건을 제외하면 거의 용도가 없어 가치는 떨어지며 이천이십삼 타경 이팔이구 번과 이천이십삼 타경 이구공사 두 물건은 가치는 높지 않지만 목적이 있으면 입찰할 수 있고 이천이십사 타경 오이삼오칠 이 물건은 도로에 닿지만 제외되는 면적을 감안하며 최저가는 저렴하지 않으며 나머지도 맹지거나 최저가가 높아 유찰될 것 같아요. 오월 이십칠일 당진 지역 임야 경매 물건은 여섯 건이며 요즘 임야의 경우 시내 근교 등 특별한 물건을 제외하면 거의 용도가 없어 가치는 떨어지며 이천이십삼 타경 이팔이구 번과 이천이십삼 타경 이구공사 두 물건은 가치는 높지만 목적이 있으면 입찰할 수 있고 이천이십사 타경 오이삼오칠 이 물건은 도로에 닿지만 제외되는 면적을 감안하면 최저가는 저렴하지 않으며 나머지도 맹지거나 최저가가 높아 유찰될 것 같아요. 오월 이십칠일 당진 지역 농지 경매 물건은 여덟 건이며 이천이십삼 타경 이구오구 번은 생산관리지역과 계획관리지역이라 과거엔 고가였으나 현재는 용도가 없기에 최저가를 보면 시세와 비슷하여 이번 경매에선 유찰이 예상되며 이천이십삼 타경 육공구팔 적서리 농지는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으나 점유관계 등을 보면 성립 여부가 불분명하지 않아 보이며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충분히 낙찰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타경 이오칠 전대리 농지는 농지로 본다면 고가지만 면적이 적당하고 현재 시세보다 낮기에 용도가 분명하면 입찰할 수 있으며 나머지는 유찰이 예상됩니다. 오월 이십칠일 당진 지역 묘지와 대지는 세 건이며 세 건 모두 이해관계인이 입찰하지 않으면 유찰될 것 같네요. 오월 이십칠일 태안 지역 유찰된 경매 물건은 열네 건이며 용도별 입찰을 중심으로 간단히 설명해 볼게요. 오월 이십칠일 태안 지역 주택 및 임야는 다섯 건이며 이천이십삼 타경 오일칠칠공 달산리 창고 용지는 이 차선에 접하며 면사무소 바로 앞이라 현재 최저가를 보면 목적과 용도에 맞는다면 충분히 입찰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타경 육오영영 다세대 주택은 준신축급의 시내에 위치하여 입찰할 수 있지만 최저가를 보면 유찰이 예상되며 이천이십삼 타경 오공사육공 다세대 주택은 두 개 동 여덟 세대가 모두 경매로 진행되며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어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입찰이 어려울 것 같고 나머지도 유찰이 예상됩니다. 오월 이십칠일 태안지역 농지중 지목상 전원 네 건이며 이천이십삼 타경 오칠오공팔 정당리 토지는 감정가가 너무 높아 많이 유찰되었으며 현재도 맹지라 가치는 없지만 농지 대장용으로 목적을 하거나 인근 토지 소유자는 최저가가 낮기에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며 나머지는 최저가가 높아 유찰이 예상됩니다.
오월 이십칠일 태안지역 농지 중 지목상 답은 다섯 건이며 이천이십삼 타경 오팔구공칠 창계리 농지는 농림지역이며 맹지라 감정가는 많이 높아 유찰되었지만 최저가를 보면 농사 목적으로 하거나 농지 대장용이라면 인근 소유자를 비롯하여 입찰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타경 칠팔삼 창계리 농지는 계획관리지역이라 예전부터 지나치게 가격이 높았지만 현재는 용도가 없기에 가치는 떨어지며 최저가가 높아 유찰이 예상되며 나머지도 가치에 비해 최저가가 높아 유찰될 것 같네요. 오늘도 민수맘 경매 유은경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